어이구, 고등어가 두 마리가 물었네. 이런. 고등어가 <laughs> 두 마리가 물어버렸습니다. 이런. 아하. 6개짜리 자, 카드채비 바늘 이렇게 달았습니다. 자, 여기는 속초 청호동 방파제입니다. 신방이죠? 오. 자, 오늘 고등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여기 왔고요. 자, 고등어 카드채비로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왔는데, 와, <laughs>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엄청나게 많습니다. 자, 어쨌든 제가 카드채비를 다 했습니다. 카드채비로 고등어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앞에 지금 채비를 세워놨는데, 일단 찌는 3비찌로 사용합니다. 저기 1m 위쪽에는 찌매듭을 하나 해놨고요. 수심 1m 준다고 보면 되시고요. 자, 바늘구슬 하나 껴져 있고요. 여기 바늘구슬 돼 있죠? 그리고 찌, 그리고 충격을 완화할 완충공만 하나 넣고요. 매듭. 자, 그리고 6개짜리 자, 카드채비 바늘 이렇게 달았습니다. 그리고 찌가 3비니까 마지막에 3비 봉돌 달았고요. 요렇게 요걸 확 눕혀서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, 갯바위가 이게 석축이 눕히면 더 어수선하게 안 보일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립니다. 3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채비를 달았고요. 요 카드 채비 운용하는 거 보여드릴 겁니다. 자, 밑밥하고 동조하면서 카드 채비로 고등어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카드 채비는 항상 카드 채비 먼저 던지죠. 이렇게 던져 놓고, 자, 이렇게 던져 놓게 되죠. 그리고 밑밥을, 자, 밑밥을 이렇게 던져줍니다. 밑밥을 이렇게 던져주고, 자, 그 밑밥 쪽으로 끌어다 놓으면, 자, 오케이죠. 그리고 기다리면 됩니다. 그럼 밑밥이 풀어지면서 카드채비하고 섞이면 얘가 미끼인 줄 알고 끌어갑니다. 그럼 이렇게 고등어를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어이구, 고등어가 두 마리가 물었네? 이런. 고등어가 <laughs> 두 마리가 물어버렸습니다. 이런. 아하, 보이실까요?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. 카드채비. 일단 뭐 낚아 올리겠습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캐스팅 해놓고, 자, 밑밥을 던집니다. 그리고 거기에 끌어다 놓지요. 자, 그럼 밑밥하고 저 카드채비 미끼들이, 가짜 미끼죠. 어피들이 섞이면 크릴인 줄 알고 고등어가 저걸 뭅니다. 자, 기다려 보지요. 자, 끌어갔습니다. 참 쉽죠? <laughs> 그리고 잘 물죠? <laughs> 카드채비가 참 재밌습니다. 그래서 자, 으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헤헤, 재미는 있는데 자꾸 떨구네. <laughs> 자, 밑밥 던지고 끌어다 놓으면 고등어들이 덤비겠죠? 재밌습니다. 카드채비. 그리고 잘 물고 무대기로도 물고. <laughs> 자, 또 끌어갑니다. 끌어갑니다. 자, 참 잘 물죠? <laughs> 카드채비. 생각보다 카드채비가 잘 뭅니다, 이게. <laughs> 뭐 전유동, 뭐 반유동 이런 거 몰라도 카드채비가 <laughs> 잘 물어요, 원래. 자, 끌어갑니다. 참 잘 잡히죠? 씨알종 고등어가 참 잘 잡힙니다. <laughs> 자, 끌어갔네요. 100마리 금방 잡겠죠? 이렇게 끌어가니까 계속. 고등어 씨알도 좋고 잘 잡히네요. 자, 그리고 카드채비 입질이 뜸해질 때, 자, 하나의 또 방법입니다. 바늘 여러 개면 좀 다루기 힘드니까 바늘을 3개 잘라서 3개만 사용해 볼게요. 그리고 거기다 크릴을 달 겁니다. 그러면 또 다른 입질이 괜찮습니다. 이렇게 카드에다가 하나씩 크릴을 달아서 하면 입질 훨씬 잘 옵니다. 그 밑밥하고 동조 안 해도 입질 옵니다. 자, 카드채비에 크릴을 끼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재밌습니다. 입질 잘 옵니다. 카드채비에다가 크릴을 달았고요.
자, 끌어가네요. 자, 이렇게 크릴 달면 또 얘들 입질을 잘 합니다. 자, 들어 올립니다. 자, 카드채비 해봤고요. 크릴 달아서도 해봤고요. 요렇게 카드채비 운용하시면 고등어를 보다 쉽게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더 좋은 영상, 더 좋은 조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